둘! 장군 천천히. 손, 오른손 앞으로. 허리손 붙이고. 발목 틀렸어. 허리손! 허리손 붙여. 너구리도 허리손. 허리. 자, 일장. 하나! 둘! 하나! 허리손 다 붙여야 돼. 둘! 하나! 다시 앞에 보고 앞으로 아래 바퀴. 다리 어떻게?
뭐였지?
둘! 앞차고 몸통 지르기. 하나! 하나! 둘! 뒤로 가면서 하나! 둘! 기합! 힘이 바뀌었잖아.
바뀌었대.
넌 허리 넣어. 자, 이번에 구령 없이 너희들끼리만 일장을 하는 거야. 해보자. 일장! 구령 없이 시작! 손 틀렸어, 너구리. 그리고 호빵이 허리손 연습하느라 고생했고, 그래도 연습 많이 했으니까 이제 집에 가서도 한번 해보고, 특히 자면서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 너희들한테 도움이.
아, 얼른 자야 되는데 내일이 심상날이네. 장군이랑 호빵이도 잠 못 자겠지? 잘해야 되는데 내일. 잠이 안 와. 어떡하지? 아, 맞아. 이럴 때 콜라를 사라 그랬어. 콜라 하나, 콜라 둘, 콜라 쏙.
아빠 가자. 오늘은 저녁 때 연습하는 거야, 형아들이랑.
안녕하십니까.
어, 그래, 그래. 어, 어.
찬호!
응.
찬호, 찬호.
찬호가 오늘 심사 때 같이 봐야 돼. 찬호가 오늘 낮에 여기 행사 갔다 와갖고 시간이 없었어. 얘네 연습 많이 됐어?
네. 네, 어제도 많이 했어요, 어제까지도.
자신 있어, 얘들아?
네.
<laughs> 그래.
자.
알았어. 그럼 연습하고 있어. 조금 이따 나오면 심사야.
네. 1장. 빨리 가서 연습하고 있어. 자, 찬호 가자. 다윤아.
네.
찬호 이제 구경 가야 되니까, 다윤이랑 우혁이랑 같이 7장 구경 넣어서 연습 좀 해줘. 나는 저기 하얀 띠 애들 도와줄 테니까.
네.
알겠지?
찬올라? 7장 구령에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잠도 못 잤어.
그렇지.
셋,
앞으로 좋아. 발 틀렸어, 발. 자, 관장님 나오셨다. 자, 전체 집합!
자, 그러면 심사 바로 볼 거니까 다 들어가서 앉아. 띠별로 부르면 나와. 잠들은 잘 잤어?
네. 아니요. 뭐 잤어? 난 잘 잤지.
괜찮아. 뭐 심사 떨어졌다고 벌 받고 그런 건 없어. 다시 보면 돼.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바로 낙법 심사도 봐야 돼.
예.
니네 잘 봐도 니네 품새를 잘 외우면 그 다음부터는 낙법을 이렇게 배울 거야.
하!
하나씩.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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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이제 격파 심사 하나 남았어.
예?
내가 너희들도 다 배울 거야. 이게 시범 발차기야, 시범 발차기. 너희들도 다 배울 과정이니까 잘 배우고, 여기 둘은 배우고 있고, 요새. 격파 준비! 격파 시작!
알았어. 바로 준비. 해봐. 같은 친구고 하나 친구 누나인데 얼마나 연습이 많이 돼 있는지 태권도 오랫동안 다녀서 그러니까. 너희도 할 수 있어. 알았어?
네.
자, 태백 음악 줄게. 얘는 손짝이지?
네.
네.
다이나믹 치잖아. 시작. 알았어. 박수 쳐줘야지. 그냥 하자고. 자, 준비! 하! 박수 치지. 존나 보이고 있어, 어떡해.
장난 아닌데? 아, 장난 아니에요?
자, 잘했어. 둘 다.
네.
네.
자, 다음 심사 때는 니네 뒤울리기 회축 볼 거야, 알았지?
네.
네.
찬호는 국기원 가야 되니까 그냥 외운 데까지 진짜 해보자. 여기까지 해보면 돼, 알았어? 준비. 둘, 하나, 두 번, 둘, 둘, 하나, 둘, 하나. 혹시 쌍삼촌한테 다음 것도 배웠어? 조금 배웠어?
여기 두 번.
그래? 한번 해봐라. 오! 오! 잘했어. 자, 바로.
역시 빨리 난 1점도
자, 찬호는 돌려차기 손판 한번 해볼게. 자신있게 뻥 차. 알았어. 준비! 세게 뻥 차고 돌아. 시작! 그렇지! 쉬어. 잘했어. 들어가. 자, 이제 대망의 하이트 심사. 자, 태극 1장 두려움 없이 시작.
바로 기회 한 번뿐인데 일단 불합격이야. 아니, 기회 일주일 있다 또 줄게. 일주일 있다 또 줄게. 호빵이는 내내 허리손을 안 붙이고 다녔고, 응? 그리고 너희 둘은 군데군데 손발이 많이 틀렸어. 일주일간 연습할 시간을 간장에 더 주고, 니네들 내가 여기 뛰고 너구리, 홍장군, 호빵 이름 다 새겨왔지? 네. 그래, 주려고 관장님도 되게 기뻐서 일주일 한 달 동안. 근데 니네가 너무 떨었어. 아쉽지만 어쩔 수 없다. 얘들아 그래도 박수 쳐줘. 저기 심사 떨어지는 아이들 연습 더 시켜주고, 원래 심사 다 합격했으면 노는데 오늘 그러지 말자.
네. 네. 네.
네.
너희들도 많이 도와줘, 알았지?
네.
네.
다음 주 심사 볼 거니까.
네.
난 들어가 있을 테니까 마무리 될 때 나 도와줘, 알았지?
네. 네. 선배들이 좀 도와주자. 대엽이가 장군이 붙어주고, 그 다음에 다현이가 너울이 붙어주고, 우혁이가 호빵이 친구들 도와줘. 그래서 자, 찬호는 여기 와서 우리 국경 갈 거 실장 연습하자. 삼촌 알려줄게.
삼촌 말할 게 있어.
왜?
저 형아들 한 번만 더 심사보게 해주면 안 돼?
어. 이 너구리랑 장군이랑 호빵 형아들? 왜? 찬호가 보기에도 형아들이 좀 안 됐어? 그럼 다시 보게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 그러면 삼촌이랑 같이 아빠한테 가서 찬호 같이 얘기해볼까? 그래, 같이 가자.
찬호 왔어? 왜 왔어? 왜? 공부하라고.
찬호가 지금 너구리랑 홍장군이랑 호빵이랑 심사했는데 떨어졌다고 너무 아쉽다 그래서 다시 재심사 봐주면 안 되냐고 저한테 얘기를 해서 데리고 왔어요.
찬호야, 네가 보기에도 형아들이 안 됐어? 착한 형아들 같아? 아빠가 기회를 한 번 더 줬으면 좋겠어? 원래 안 되는 거 알지?
응.
근데 우리 아들 부탁이니까 딱 한 번만 들어줄게. 근데 이번에도 떨어지면 아빠도 더는 안 돼. 규칙이 있기 때문에. 삼촌하고 같이 와서 얘기하는 거니까 한 번 더 들어주는 거야. 근데 저 형아들 좋아? 왜 좋아? 웃겨?
응.
<laughs> 알았어. 그럼 한 번 더 내가 나가서 애들한테 심사 더 줄 테니까 그럼 다 같이 모여서 열심히 하라고.
네. 네. 네, 그렇게 할게요.
오케이. 알았어, 가봐. 가서 얘기해서 저 형아들한테.
하나, 둘. 자, 얘들아, 바로 모여봐. 너희들한테 엄청난 소식을, 너구리하고 장군이와 호빵이에게 엄청난 소식을 전해줄게.
왜?
찬호가 너희들이 떨어져가지고 너무 불쌍하다 그래서 관장님한테 같이 가서 심사기회를 지금 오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주기로 했어.
콜라가.
자, 그러면 우리 연습을 이제 찬호가 관장님 부탁을 해서 한 번 더 얻은 기회니까 다 같이 도와주도록 둘! 하나! 둘! 자, 모르면 앞뒤 잘 보고 따라해. 하나! 둘! 야, 크게! 둘! 야! 바로! 자, 이번엔 구령 없이 1장 할 거야. 준비! 태극 1장! 구령 없이 시작! 바로!
다 됐어 이제?
네.
네. 시간도 없어요. 이제. 심사 빨리 보고 엄마들한테는 내가 다 전화했어요. 조금 늦는다고 문자하고 전화했으니까 남을 다들 너무 걱정하지 마. 자, 다 들어가서 앉아. 마지막 심사를 보자. 남을 다 잘 배려하고 뭐 그런 마음으로 너희들이 열심히 도와줬다는 거 알아. 뭐 3품, 4품 이제 점점 더 도복을 입는 사람들 다 오져가고 있고 우리 아들도 생각지도 않았는데 찬호가 한 번 더 봐자고 심사 봐주자고 그래서 형들 아빠 감동받았어요. 응. 합격했으면 좋겠는데 안 됐더라도 잘 위로하고 일주일 동안 너희들이 잘 가르쳐줘야 된다. 알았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안 돼.
어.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빠!
예.
아, 너구리 아버님이셔?
예, 제가 우리 아빠입니다. 예, 저는 첫 심사라고 해서 뭐라도 방문드렸습니다.
아, 예. 아, 아, 저기 그럼 심사 보고 가실 거예요?
예.
아, 그러면 저기 애들하고 같이 저기 앉아 계시면 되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아들 심사하고 오신 거예요?
예.
근데 떨어지시더라도 아버님 혹시 저기 속상해하고 오시면 안 돼요. 다음 주에 심사 제가 봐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화이팅!
알겠습니다. 딸기 아빠.
준비! 일장 시작! 바로! 쉬어!
킥
바로! 아, 진짜. 자, 띠를 줄게. 자, 이제 띠도 맬 줄 아니까 너희들이 스스로 메고 가. 그래서 두 개 매, 띠 받는다.
우와!
자, 오빠. 오빠, 예. 너무. 자, 장군이.
아, 감사합니다.
내 거야.
자, 고생했고, 오늘은 전부 다들 고생했으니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 자, 니네들 남아서 똑바로 서. 아니, 아버님 거기 잠깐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 거의 두 개씩 냈어. 두 개씩 냈어. 진짜.
신난다.
차렷! 안녕히 경례!
자, 이제 집에 가는 거야, 다. 자, 됐죠?
와!
자, 여러분들 노란띠 합격 기념으로 아빠가 떡볶이를 쏘겠습니다.
노란띠.
아빠, 콜라는?
콜라는 사주고 싶긴 한데 엄마한테 너랑 나랑 무사하지 않지 않겠냐?
물이나 먹어야지. 떡볶이. 빨리 가야겠다. 가자, 얘들아!
아들! 같이 가! 아들!
다 나갔어.
야, 애들이 원래 저렇게 빨랐냐?
아닌데.
너보다 빠른 것 같아.
그러네요.
응. 멧돼지보다 빨랐어, 속도가. 내가 볼 때.
<laughs>
야, 근데 잠깐만. 찬호도 갔냐?
어? 찬호! 아, 떡볶이 때문에 따라간다고 그래요.
네가 조카 찾아서 데리고 와.
네. 갔다 올게요.
야, 떡볶이 잘 못 먹을 텐데.
<laughs>
따라갔네. 아, 오늘 고생했어.
갔다 올게요. 네. 네.
어.
가자 이글대는 태양 아래 저 바닷가로 여름날 추억을 만들어 보자. 푸른 바다에 모두 던져버리자. 힘들었던 일들을 떠나자. 신나게 너구리와 노래 부르며 다 같이 질러봐. 저 바다를 향해 크게 질러봐. 아니 더 크게. 그래 바로 그거야. 아이스크림 입에 물고 모래에 누워 선탠과 여유로운 낮잠도 모닥불 피워놓고 바베큐를 구우며 즐거운 파티도 하자. 다같이 룰루랄라 손뼉치며 노래 부르자. 라랄라라랄랄랄라. 밤하늘에 쏟아지는 별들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노래해보자. 다같이 룰루랄라 손뼉치며 나를 따르라. 라랄라라랄랄랄라. 모두 하나가 되어 이 여름을 즐기자. 우리 추억을 위해.